나이도 이제 마흔둘인데 음. 서서히 아프거든요.
아프지.
근데 집에 와서 자면은 골골대요.
격투나 이런 걸로 해서 사랑하는 아내에게 걱정을 끼치는 일에 대한 거는 한 번쯤은 종국이가 조금 생각할 필요는 있다.
네, 제가 소방관 이제 한 처음에는 이제 남들에게 도움을 준다는 게 너무 보람 있고 사명감도 들고 해서 이제 현장 활동 너무 열심히 다녔는데, 아, 이제 오 년 정도 이제 그런 항상 이제 안 좋은 현장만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저한테 좀 환경적으로 좀 많이 영향을 끼쳐서 이제 마음에 좀 병이 생기더라고요.
사명감이 있고 어.
그래서
이해돼.
그래서 이제 불면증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좀 우울증도 오고, 예, 그러다 이제 뭐 강박증 같은 것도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술로다가 풀려고 하다 보니까 밖에 다 나가서 이제 민간인들하고 뭐 싸움도 일어나고 전출도 가고 이렇게 하면서 좀 이제 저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저 와이프가 너무 많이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힘들지, 힘들지.
예. 그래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참다 참다 이제 저한테 이제 이혼을 하자고, 예, 얘기를 해서 이제 이혼을 하자고, 예, 얘기를 해서 이제 같이 법원까지 가서 이제 와이프랑 이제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이제 조정 기간을 가지고 돌아와라 이제 이렇게 하셔갖고 이제 와이프는 처가로 짐을 싸서 가고 저는 이제 집에서 혼자 매일 술만 먹고 지내다가 그 전에 항상 이제 특전사에서 이제 멋있게 군생활하고 항상 목표를 가지고 살고 있었는데 제 자신이 어쩌다 이렇게 망가졌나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동안 제가 살면서 진짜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여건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도전을 못했던 그 격투기라는 운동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와이프한테 나 이 운동에 한번 미쳐보겠다.
음.
한 번만 옆에서 지켜봐달라.
아.
그래서 이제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그걸 이겨내고 운동으로.
네. 네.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갔다 오고 나니까 어, 다행이네.
네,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도 그걸 믿어줬던 아내가 있으니까.
음, 잠도 잘 자고 이제 몸이 피곤하니까 잠도 잘 자고.
그렇지. 너 네가 제일 잘 알겠지만 내가 이게 다른 많은 분들한테도 하는 얘기. 정말 운동으로 이겨내는 게 최고로 좋아요. 그런 여러 가지 잡념과 일단 기본적으로 몸이 피곤해서 잡념이 싹 사라져.
맞아, 맞아, 맞아.
딴 생각을 할 기운이 없단 말이야.
몸만 씻으면 바로 기절인 거야.
어.
어.
그러면서 본인도 어떤 성취감을 느끼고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이제 바뀌게 되거든.